아따맘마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무슨 부귀 영화를 누리겠다고 이렇게 부귀 새우를 만들어 먹겠습니다. 부귀 새우 주제, 주재료는요, 새우, 튀김가루, 기름, 그리고 이제 상추입니다. 양상추 아삭아삭한 거. 이것으로 한번 맛있는 부귀 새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새우를 튀겨야 되겠죠? 새우 반죽은요, 일단 새우를 넣으시고요. 넣습니다. 이것은 삶은 새우가 아닙니다. 생새우입니다. 생새우에다가 녹말가루를 뿌리시고, 자, 맥주를 넣겠습니다. 맥주. 맥주를 넣으면 이 맥주 거품 때문에 바삭바삭한 맛이 일품이죠. 이렇게 맥주와 녹말가루와 새우가 바삭바삭한 부귀새우를 만들어 볼 겁니다. 맛있겠죠?
바삭바삭 맛있는 새우튀김을 해왔습니다. 여기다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스, 소스는 마요네즈 두 숟갈, 설탕 조금, 마요네즈 설탕 섞어줍니다. 달콤하고 고소한 마요네즈 소스에다가 상추를 자 손으로 뜯어줍니다. 잘게. 아삭아삭한 상추와 새우튀김을 같이 먹는 요리죠. 맛있겠죠? 아하하하. 새우튀김을 상추에 얹어 보겠습니다. 아주 맛있는 새우튀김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다가 부귀새우 소스를 뿌려주면 이것이 바로 부귀한 사람들이 먹는다는 부귀새우입니다. 오늘의 맛있는 요리 부귀새우. 우리 한번 먹고 부귀한 사람이 되어봅시다. 부귀새우. 아따맘마였습니다. 아따맘마.